예수님이 감람산에서 기도하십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예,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기도하셔요. 근데 그 기도가 얼마나 간절한지 땀방울이 핏방울 같이 되었다 그럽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예수님이 죽음을 놓고 이렇게 기도하시는데 이게 소크라테스만도 못한 거 아니냐. 소크라테스는 죽음의 배, 그 독배, 그걸 당당하게 마시고 죽거든요. 그거에 비하면 예수님 그만도 못한 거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잘 봐야 돼요. 예수님은 죽음이 두려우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정말로 두려워하시는 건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란 말의 의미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죄인으로서 이게 죄가 없으신 분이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시는 거예요. 죄인으로 죽으시는 거예요. 죄는 하나님과 가까이 있을 수가 없어요. 태어나시면서부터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동행하셨던 그분이 하나님부터 버림받는 고통이 그렇게 컸던 거죠. 그래서 그 기도가 이렇게 간절했던 것이고, 그 예수님이 원하셨던 것은 그 잔을 피하는 게 아니에요. 그 잔을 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거죠. 하나님부터 버림받는 그 무시무시한 순간을 지나면서, 그 순간을 그 겪어가면서까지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뜻을 따르겠다는 거죠. 그 기도가 이렇게 간절했던 겁니다. 근데 누가복음을 보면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장면이 참 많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삼십구 절도 보면요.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러죠. 습관을 따라. 예수님에게 기도가 습관이 됐죠. 세례 받으실 때부터 기도하시면서 그게 사탄을 광야 시험에서 사탄을 이겨내고 순간순간이 그렇게 기도하신 분이었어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몸소 가르쳐 주신 분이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도 무엇보다도 그 예수님의 특징 중에 하나가 기도의 사람이에요. 습관을 따라 기도하시고 처음부터 마지막 마칠 때까지 기도하셨던 분이에요. 공생애 시작하실 때, 세례 받으실 때 아닙니까? 그때도 새 기도부터 시작하시잖아요. 날마다 기도로 하나님과 같이 대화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신 분이에요. 그러면 우리도 그 기도의 일을 본받아야 돼요. 이게 습관처럼 우리 몸에 익어야 돼요.
이게 정말 그래서 거기에 힘을 써야 되고 애를 써야 돼요. 기도하는 것이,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잘 알잖아요. 기도가 그렇게 쉬운 거 아니에요. 근데 예수님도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다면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정말 무엇보다도 먼저 배워야 할 것이 기도 아니겠어요? 예수님이 먼저 배워야 할, 예수님을 통해서 먼저 배워야 할 것이 기도하는 거죠. 그러면서 또 그렇게 말씀하시는 사십 절 보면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사십육 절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고 이래요. 제자들이 예수님과 삼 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이 결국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신하고 도망갔던 그 이유도 여기 있는 거죠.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한 거죠. 예수님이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하게 기도하는 걸 봤어요. 돌 던질 만한 거리니까 멀지 않은 곳입니다. 근데 그렇게 예수님이 간절히 기도하는데도 제자들은 잠자요. 잠에 떨어져요. 깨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렇게 부탁하시고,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온 것이 한 번 나오지만 다른 복음서는 세 번 나오거든요. 그러면 세 번 나온 거죠. 세 번이나 찾아가셔요. 깨어서 기도하라고, 깨어서 기도하라고. 근데 그걸 못하고 결국 잠에 골아 떨어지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고 시험에 넘어지죠. 정말 기도가 중요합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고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깨어서 기도해야 돼요. 이거 나도 배우게 해달라고. 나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까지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살아갑시다. 정말 중요한 겁니다. 신앙인에게. 자, 그렇게 기도를 마치고 나니까 유다가 그 군사들을 데리고 찾아와서 예수님 입에 입을 맞춥니다. 사십팔 절 예수께 입을 맞추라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러죠. 그 입맞춤이란 건 굉장히 가까운 사람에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 넘기려고 해요. 그러면서도 예수님과 입을 맞추려고 한단 말입니다. 정말 친밀하고 가까운 곳을 가장했지만 그 뒤에는 칼을 숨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에게 친한 척하지 마. 근데 예수님은 그걸 알아보신단 말이에요. 입맞춤 뒤에 숨어있는 칼을 알아보시죠. 또 예수님이 그렇게 붙잡히려고 하니까 사십구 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까 하고 그렇게 그 귀를 떨어친다 마시죠. 근데 예수님은 그것마저도 못하게 막으셔요. 칼을 든 사람은 오히려 예수님 편을 들어요. 그죠? 입을 맞추려고 왔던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기지만 칼을 든 사람은 예수님 편에 섰던 사람이에요. 근데 예수님 그것도 가로막으셔요. 그걸로 안 된다는 거 아시죠? 자, 뭐냐? 그래요. 예수님이 꿰뚫어 보셔요. 입맞춤도 칼도. 겉으로 보기엔 그 입맞춤이 친밀한 것 같지만 그 안에 칼을 숨기고 있는 걸 꿰뚫어 보시고, 칼을 들고 오지만 그게 자신을 위한 거란 거 아셔요. 하지만 그걸로 되지 않는다는 걸 아시고 그것마저도 꿰뚫어 보셔요. 숨길 것이 없는 거예요. 입맞춤으로 가장을 해도 칼을 들고 나와도 그 본심이 뭔지 그 예수님은 꿰뚫어 보시죠. 그러면서 이 말씀하시고 오십일 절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이것까지 참으라. 기가 막힌 말씀 아닙니까? 이것까지 참으라. 예수님을 팔아넘겨요. 그 못된 일이 벌어지는데도 예수님 그것도 참으래요. 진리가 드러, 진리라는 것이 항상 환영받는 건 아닙니다. 진리라는 것이 언제나 밝히 드러나는 것은 아니에요. 감추어질 때도 있고 또 진리가 외면당할 때도 있어요. 내가 하나님 편, 편에 서서 진실되게 살아갈 때도 내가 항상 옳다고 인정받는 거 아닙니다. 오해받을 때도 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핍박받을 때도 있어요. 잘못해서가 아니라 진리 편에 섰다는 것 때문에. 그런데도 그때도 예수님은 참으래요. 이것까지 참으라.
진리가 진리임을 하나님 편에 섰던 내가 옳은 것이 드러날 때가 있는 거죠. 그때까지 힘들고 어려워도 참으라 하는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내가 지금 억울하고 분해도 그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 때가 이를 때까지 참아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래야 그때까지 지켜왔던 내 신앙이 의미를 갖는 거죠. 근데 내 감정 때문에 그때까지 참지 못하게 되면 내가 여지껏 해왔던 것들을 내 스스로 무너뜨리는 거죠. 내 스스로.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는 말씀, 이 말씀 우리 가슴속에 새기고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때가 이르러야 되는 거니까. 내가 이게 옳고 그런다고 내가 주장하는 거 아니고 내가 증명해야 되는 거 아니거든요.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증명하시는 때가 있어요. 그럼 그때까지 나는 참아야 돼요. 그래야 여지껏 내가 해왔던 일들이 의미를 가져요. 그거 참지 못하고 내가 증명하겠다 나서면 여지껏 내가 해왔던 일을 내 스스로 무너뜨리고 마는 거죠. 이것까지 참으라 하신 말씀 가슴에 새겨야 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 됩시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을 통해서 정말 무엇보다도 우리가 먼저 배워야 될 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것이고 이것까지 참으라 하는 하나님 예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지혜롭게 참아서 결국 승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이 이해가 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우리들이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수많은 본을 보여주셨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게 기도의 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날마다 습관에 따라 기도하셨던 분이고 무엇보다도 기도를 최우선으로 두셨던 분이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걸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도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감정이 그 하나님 때가 이르지 못하, 때가 이르지 않았는데도 우리의 감정 때문에 참지 못해서 우리의 일을 그르칠 때가 참 많습니다. 이렇게 어리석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하나님의 때가 이를 때까지 참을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렇게 인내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이 은혜를 우리에게 내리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한 사람 한 가정 빠짐없이 일일이 찾아가셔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가정, 가정들이 다 평안하게 하시고 식구들이 다 건강하게 하시며 생업이 다 형통하게 하시고 문제들이 다 해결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앞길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말씀을 지키게 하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꾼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은 질병을 이겨내고 물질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교회 안에서는 예배가 살아나 빈자리가 가득 채워지며 언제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